내 친구는 오늘도 늦게까지 일하네.
넌 좀 차려입고 오지. 호텔에 잠바를 입고 오냐?
멋부리다 얼어 죽어.
이게 누구야? 봉규 잘 지냈나 봐. 너는 아직도 골목대장인 거니?
오랜만이네.
오빠네는 아직도 고물상하는 거 아니야? 혹시 일하다 온 건 아니죠?
그냥 사는 거지.
너네는 세월이 변해도 아직 촌티가 흐르냐? 그래도 이 동네에선 좀 잘 나가나 봐.
그럼 내가 동창회장도 하고 이 동네 청년회장도 하고 있어.
오빠들은 아직도 직장도 없이 몰려다니는 게 일인가 봐.
요즘에도 모여서 고물 팔아서 술이나 먹고 다니는 건 아니지?
넌 잘 지냈어?
그럼 대학 졸업하고 지금은 대기업 차장이야. 이번에 도시에 집도 샀지.
내 친구 성공했구나. 축하한다.
그래서 오늘은 내가 다 살 거니까 촌놈들 한번 맘껏 먹어봐라.
근데 오빠는 언제 끝나는 거야?
야, 여기 담당자 불러와. 이렇게 큰 행사를 하는데 내 친구를 이렇게 둘 수는 없잖아.
동창회 거 계산하고 올라가면 돼.
야, 이걸로 일시불로 긁어. 그리고 담당자한테 술이라도 이 동네에서 제일 좋은 걸로 많이 준비하라고 해.
이 부장한테 술 좀 많이 준비하라고 해. 비싸고 큰 걸로.
네 대표님, 대표님 이름으로 전부 달아놓겠습니다.
그리고 여기 도시에서 오신 브이아이피분들 술 드시고 주무실 방도 스위트로 예약해놓고.
네 대표님.
친구야, 살다가 힘들고 고향 생각나면 언제든지 와서 우리 찾아. 거지든 부자든 여긴 우리 고향이잖아.
잘난 체하는 못된 놈까지 다독여주는 친구는 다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자격지심 따위는 없네요. 아무 때나 가도 반겨주는 그런 고향이 있다는 게 너무 부럽습니다. 오늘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